아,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10번째 이터니티 현우가 된다고. <laughs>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씨발.
Eternity. 아스와요.
와, 힘이 좋다. 어, 왜?
나마스테.
와우, 궁이 아주 멋집니다, 시원님. 아이고, 이라샤이마세. 누군가 탈 수도 있거든. 한 명만 와주면 안 되냐? 뭐. 아! 아, 씨발! <laughs> 씨발. 아! 아, 아깝다. 아, 고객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기.
와.
아, 참 쉽지. <laughs> 아, 좆됐다, 이거. 아우, 씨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이라샤이마세! 리액션으로 하나 남은 <laughs> 피오나를 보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되는데?
아, 이걸 안 쓰네? 야, 딸피 저기 있다, 딸피 저기 있다.
현우는 포기하지 않아! 현우는 포기하지 않아! 아, 내꺼! 아! 됐다! <laughs>
아.
줄은 똑바로 떠라!
와, 매드몸이다! <laughs> 와, 방금 개지렸다.
앞으로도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.
누가 낚고 TV님께서 5,000원 남았네. <laughs> 포보스 선정 트렌 멧돼지 질겜장인.
루미아 섬의 불상맨 마이나씨. 그는 오늘도 현우를 합니다. 평소와는 다르게 스쿼드로 현우를 하지만 솔로나 스쿼드나 현우에게 가혹한 건 마찬가지입니다. Oh my god.
마이나님 현우 하는 거 보고 배워서 플레 찍었어요.
저 목소리 존나 귀엽네. 뭐냐? <laughs> 제가 아까 에?
캐릭터 불만도 다 사라지고
안녕하세요. 호스팅 감사합니다. 이터 가셨구나. 헤, 아, 예, 예, 이차차님, 예, 이차차님, 예, 이차차님 말씀하세요. 이차차님 기다리고 있습니다. 부르셨으면 <laughs> 말씀해주세요. 호스팅 감사합니다. 헤야, 호스팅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너무 나댔다. <laughs> 너무 나댔다. 죄송해요. <laughs> 이분 왜 이러는 부끄럽다. 부끄러워하지 마. <laughs> 아, 부끄러워하지 마. 이거를 한번 보자.